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어나.
내가 Amen.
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설 명절 잘 보냈어요? 예쁜 한복 입고 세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어요? 와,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 새해 하나님의 복 많이 받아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조금 전 영상에서 라하랑 세준이랑 세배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다른 친구들 얼굴도 보면 참 좋겠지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부모님들, 핸드폰을 켜시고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사진과 영상으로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다음 주 예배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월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다 같이 기도할게요. 예쁜 손 나와라. 짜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길러주시는 부모님과 함께 설 명절을 보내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끼며 아버지의 말씀을 마음에 잘 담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믿음과 지혜가 쑥쑥 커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이제 머리, 어깨, 무릎, 발 끝까지 우리 친구들 이제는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찬양하러 가볼까요? 찬양 속으로 슝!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이 시간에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말씀 속으로 슈.
<laughs> 너무 슬퍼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슬펐어요. 오빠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며칠 후 기다리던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무덤을 막은 돌을 옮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지금 여기는 어디일까요? 맞아요. 동굴이에요. 죽은 나사로가 동굴 안에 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돌을 한번 옮겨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을 외쳐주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다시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나사로야, 나오너라. 동굴 안에 있던 나사로는 총총총총 걸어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이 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어요. 믿음, 소망, 사랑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하나님, 예수님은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께 알려드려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사진이나 영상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다음 주 예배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예배 영상 아래에는 댓글을 쓰실 수가 있는데요. 나는 누구누구예요. 저는 누구누구 엄마입니다. 오늘 예배 잘 들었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사순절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는 시간을 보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